네, 안녕하세요. 시인 만세입니다.
아, <laughs>
<laughs> 오늘은 조창환 교수님 연구실에 제가 왔는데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아, 예.
교수님.
<laughs> 이정현 선생님, 그 전에 우리 하와이 세미나에서 본 생각이 나네요.
네. 네. 네.
예.
어, 음, 저번 달인가요? 우리 교수님께서 따끈한 시집을 출간하셨는데요.
음.
어, 저 눈빛 헛것을 만난, 네, 시집을 내셨는데 축하드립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일단 시를 낭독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음.
곱구나, 조창환. 볕 좋은 날 길이를 택해 까치 살모사 허물 벗어놓고 다른 세상 구경 갔구나. 허물 벗은 자리에 민들레 곱구나. 밭고랑에 던져둔 호미 날 같은 낯달 곱구나. 송아지 핥아주는 어미소 같은 아지랑이 곱구나. 곱구나. 까치 살모사 가무 곁에 그늘 곱구나. 봄날 곱구나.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다.
예, 어쨌든, 그럼 나도 한번 탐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어, 이게 이- 지난달 이천이십 년 오월에 낸, 나온 시집이니까 바로 최근 거죠.
네. 네.
그 시집 제목이 저 눈빛 헛것을 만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어, 조창환 동물 시집이라고 돼 있는데 그 동물에 관한 묘사인 것처럼 느껴지기 쉽지만 어, 그보다는 동물에 빗대서 어, 이게 시인 자신의 나 자신의 내면을 이야기한 어, 그런 시들이 중심이고 그리고 어, 또 세태풍자 또 우화시 뭐 이런 것들도 들어있어요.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네.
저 눈빛 헛것을 만난 링컨 컨티넨탈 리무진이 서서히 움직인다. 장중하고 위엄 있는 그림, 흐린 그림자도 길게 움직인다. 검은 버스 안의 사람들은 고개를 숙인 채 눈 맞추지 않는다. 로스케를 만난 피난민처럼 기가 질린 표정으로 침묵한다. 장의 행렬이 남긴 무거운 자취를 따라 유기견 한 마리가 퀭한 눈빛으로 허공을 훑어본다. 저 눈빛 헛것을 본 모양이다.
헛것을 만난 목숨들은 기가 질려 있다. 한 생에 땀 흘려 헛것을 따라다닌 지나간 목숨 하나만 평안히 누워있다. 아무것도 아니군. 티끌만도 못하군. 링컨 컨티넨털 리무진에 누워있는 헛것이 혼자 중얼거린다.
네, 교수님 그런 말씀 많이 들으실 것 같은데 목소리가 시를 낭독하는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
<laughs>
목소리 좋다는 말 많이 들으셨죠?
목소리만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그 다음에 그, 그 목소리로 시를 마지막 의미와 리듬을 잘 살려서 읽을 필요가 있는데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아, 저, 아니 다른 것도 다 좋지만 예, 예, 그건 당, 예, 그, 그것도 다 좋으시고 또, 또 플러스 알파로 또 목소리까지 또 좋으시니까 더 시가 또 다 가슴에 와닿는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예. <laughs> 그래, 그래.
<laughs> 네. 어, 교수님께서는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각자 시인들마다 또 추구하는 시세계가 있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우리 조창환 교수님의 시세계는 어떤 걸 좀 추구할지 궁금해요.
어, 나는 아주 기본적으로 그 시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아주 간단하게 아주 좀 손쉬운 비유를 하자면 에, 물고기가 그 물을 떠나서 허공으로 뛰어오르는 것 같은 순간을 찾는 뭐 그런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요.
네. 음. 네. 음. 음. 아. 아.
다시 말하면 물고기가 물에서만 살면 편한데 왜, 왜 허공으로 뛰어올라서 잠깐 하다 결국은 다시 떨어질 줄 아는데, 어, 말하자면 그 존재의 초월, 초월에 관한 감수성, 음, 그런 것이 에, 시인답게 만드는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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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예를 들어서 뭐, 어, 연어떼가 고향을 찾아오는 것이 동물은 영감이 있어서 그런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또 뭐 식물도 생물이니까 그런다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볼펜이라든지 구두라든지 넥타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나는 어떤 때는 말이죠.
음. 네. 예, 예, 예. 네.
좀 우스운 얘기지만 그것도 혼이 있지 않을까.
네, 예. 음.
그것도 영적 존재가 되지 않을까.
<laughs> 아.
그러니까 왜 이 한 세기 전에는 그 주인이 말 타고 다녔잖아요. 그럼 말은 쉬게 하고 먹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음. 네.
음, 그게 주인과 말이 이렇게 그 느낌으로 교감을 나눌 때 말이 더 힘을 내고 더 주인의 뜻을 잘 안다고요.
음. 네, 우리 교수님 얘기 들어보니까 생물이나 무생물에 대한 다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또 그거에 대한 존중, 가치를 좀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또 외모와, 외모 보기엔 또 그렇게 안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그런 따뜻함이 또 느껴지네요.
그러면 또 교수님 여기 지금 책을 쭉 보니까요. 음, 산문집을 내셨어요.
음.
이게 제가 알기로는 어, 이것도 올해 냈죠?
바로 지난주에 나왔어요.
지난주에 가장 정말 따끈한 건데 시간의 두께.
네. 음, 시간의 두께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산문집은 또 시집도 내셨지만 산문집도 이렇게 내셨는데 정말 창작 활동을 이렇게 많이 집필실이 있어서 그러나 불태우시고 계시는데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음. 어, 요거 이게 이 시간의 두께라고 하는 이거는 어, 내가 이천십 년에 정년하고 이제 십 년 퇴, 저 은퇴한 지 한 십 년 남짓 지났는데, 어, <clears throat> 그 사이에 그 정년 이후에 주로 어, 썼던 어, 에세이들을 모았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음.
좀 창피하지만 여기 있는 것이 내 최근에 그야말로 어, 시간의 두께가 아니라 시간의 속살입니다.
<laughs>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조창환의 속살을 음미할 수 있는 건데, <clears throat>
<laughs> 시간의 속살. 어. 네. 네, 네. 또 교수님이 일평생의 그 일 중에서 좀 가장 기억에 남는다 이런 일은 또 어떤 길이 있을까요?
글쎄, 일, 평생의 일 중에 제일 기억이 남는다고 할 만한, 할 만한 것은 뭐 내가 교수 생활을 했으니까 한 남들 가르치고 또 제자들 뭐 내 지도로 학위 받은 사람이 에, 열두 명이고 뭐 이제 그런 것이지만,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 시 쓰는 일이고, 에, 내가 이, 은퇴하고 한 중요한 일들은 에, 첫 번째는 음, 정년하고 나서 내가 뭘 해야 되나 하고 뭐 낚싯대도 사서 낚시도 해보려고 그러고 뭐 다른 몇 가지를 해봤는데 무슨 뭐 일본어 학원도 다녀보고 할 짓이 아니더라고요.
어, 지금까지 현재까지의 예, 삶 중에서. 네. 음. 음, 네. 음. 네. 네. 아. <laughs> 아.
하나도 내가 나한테 맞지가 않아요.
아.
그래서 다 집어치우고 그 동해안의 속초 위에 아야진이라는데 바닷가에 조그만 한 이십 평짜리 아파트를 빌려가지고 어, 집필실 삼아서 한 오 년쯤 왔다 갔다 했어요.
음. 네. 네.
그때가 참 재밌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그, 어, 설악산과 동해바다를 이제 보면서, 물론 거기 가서 아주 산 건 아니고 왔다 갔다 했는데, 어, 그, 거기서 이제, 에, 시를 좀 썼어요.
음. 네.
근데 정년하고 나서 쓴, 어, 이 벚나무 아래 키스 자국이라는 이, 하는 이 시집도 있고, 그 이후에 지난번 시집, 음, 이거 허공으로의 도약, 어, 이 시집에도 바다에 관한, 에, 그 주제의 시들이 많은데, <coughs> 이 시들이 <coughs> 음, 바다에 관한 시들은 다 그 동해안에서 어, 바다를 보고 지낼 때 쓴 시들입니다.
음. 네. 네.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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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결국은 그 기억에 남는 거는 결국은 시네요, 시.
음, 그렇죠.
그죠? 시를 쓰고 또 시와 함께하게.
어, 근데 사실은 시인이라고 해서 시만 쓰고 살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어, 그 전에도 열심히 했지만 사실은 정년하고 제일 열심히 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작년에 냈던 산문집인데요.
이렇게 음. 네.
제목이 이악장에 관한 명상 이랬어요. 그리고 부제목으로 어느 시인의 관객일기 이렇게 붙였는데, 음, 네, 그, 어, 음악회, 에, 연극, 영화, 전시회, 에, 뭐 음악회뿐 아니라 무슨 뭐 무용이라든지 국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본 것들을 일 년 동안에 몇 개를 다녔나 하고 내가 좀 적어봤어요.
네. 음, 음, 음. 그게 뭐 공연 다니면서 쓰신 거예요? 아. 음. 아, 아. 네. 음. 네네.
그랬더니 딱 작년 유월부터, 아, 그러니까 그 전에 이천십팔 년 유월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 일 년 동안 다닌 게 여든여덟 개더라고요.
<laughs> 네.
꽤 많이 갔죠.
아, 네.
그래서 그걸 한번 쭉 써봤어요.
아, 네.
짤막짤막하게. 그래서 그 책인데, 어, 너는 사실은 남의 시 읽거나 혹은 내 시, 내가 쓴 시를 뭐 읽고 쓰고 하는 그런 일은 주업이죠.
음. 네.
근데 그 주업 말고 행복한 시간이 뭔가 하면 음악회 가서 음악 듣는 것, 이 시간이 난 제일 행복했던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네. 아. 어. 아. 아. 네.
어,
그러면 교수님이 취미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공연 감상도 하시고 그리고 또 여, 예, 여기서 보니까 여기 여행의 인문학 이런 거 보니까 여행도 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요새는 그놈의 이 전염병 때문에 코로나 어쩌고 그래서. 아, 예.
그러면 알고 보면은 여행과 또 공연 이런 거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이게 가장 행복한 일이잖아요.
음,
또 이런 데서 영감을 얻어서 또 시를 더 잘 쓸 수도 있고요.
음.
이런데 여행은 어디 어디 좀 많이 갔다 오셨을 것 같은데 어디?
어, 여행은 사실은 내가 예, 천구백팔십육 년에 아이오와 대학의 국제 창작 프로그램에 한국 대표로 가서 한 학기 있었어요.
네네. 음, 네.
근데 그거를 계기로 해서 그다음에 참 재밌다. 다음에 또 여행 갈 일을 있으면 만들어야 되겠다.
음,
그래서 내가 대학에 있는 게 뭐 삼십삼 년 있었는데 그 사이에 에, 기회만 있으면 연구년 이런 걸 이제 틈타든지 해서 어, 그다음에 이제 미국의 어, 유타주의 브리검영 대학에서 일 년 있으면서 미국 서부 지역하고 캐나다 쪽에 로키 산맥 그 부근을 많이 다녔어요.
네. 활용해서 아, 아, 음, 음,
음, 뭐 자동차를 몰고.
네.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이천일 년에서 이 년 구일일 사태 나던 그때는 미국 동부 쪽에 오하이오주의 볼링그린 State University라는 데서 아, 일 년 있으면서 그때는 뭐 한국어 어, 강좌를 하나 했는데, 근데 이제 애들이 여섯 명밖에 안 되고 그 일주일에 한 번 수업하는데 미국 애들도 휴가 가면 좋아해요.
아, 아, 아,
그래서 한, 한 이 주일 정도 혹은 뭐, 어, 또 뭐, 어떤 때는 한, 한 달 넘게 자동차를 몰고 이제 이번에는 미국 동부와 캐나다 동부, 어, 아니, 아니, 내 차를 사서 다녔죠.
음. 자동차를 렌트해서 몰았죠? 거기서 차를 사셨어요?
어, 그럼.
와, 아,
미국에서는 그렇게 했고, 이제 그래서 이제 남부를, 미국 남부를 잘 갈 기회가 적어서 저기 뭐 애틀란타, 뭐 미시시피, 옥스퍼드를 지나서 무슨 뉴올리언즈까지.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천오 년에는 그 카자흐스탄의 크질오르다라고 하는데 가서 한국어 강좌 한다고 또 한 학기 있었어요.
음, 음,
그때는 어, 그 중앙아시아의 고려인들을 많이 만났고, 그리고 이제 이천구 년에는 그 체코의 프라하에 한 학기 가 있었어요.
음, 음,
카렐 대학이라는데 이제 거기서는 어 이제 본격적으로 유럽 여행을 좀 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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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차를 그때는 렌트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서부 유럽을 한 사십오 일, 그다음에 이제 그 어 유럽의 그 아드리해 아드리아해 쪽에 어 크로아티아니 보스니아니 무슨 그쪽 지역을 한 이십 일 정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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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생각해 보면 그렇게 많이 외국에서 음, 그 자동차를 몰고 다니면서도 그 큰 사고 어, 한 번 안 나고 뭐 벌금 같은 건 뭐 냈겠지만 어, 한 것만 해도 천만 다행이고.
음, 역시, 음, 음. 근데 교수님 얘기 들어보니까요, 너무 행복하게 살아오신 것 같아요. 그렇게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예.
음, 남들 생각에는 행복이지만 본인 생각에는 악입니다. 악.
<laughs> 그리고 그럼 가장 최근에 여행 다녀오신 게 작년에 하와이 갔다 왔던 건가요?
예, 작년에 하와이 갔다 왔고, 예, 그 전에 그, 그 하와이에 이제 시인협회 세미나 때문에 간 적이 있고, 그러니까 내가 여행하는 건 주로 무슨 그런 그 에, 용건 플러스 나머지 시간에다가 뭐 길게 뭘 덧붙여 가지고 하는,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한 그런 기회나 혹은 뭐 학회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외국에 가면 나머지 에, 바로 아- 이렇게 일행하고 안 돌아오고 나 혼자 남아가지고 여행을 많이 한 뭐 그런 셈이 됐죠.
무슨 세미나 하셨잖아요. 네. 아, 뭐, 음, 아, 예, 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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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남들이 보면 아유 저 사람은 뭐 돈도 있고 팔자가 좋은가 보다 그런데 돈도 건강도 하나도 내가 그런데 어울리지 않아요.
예.
근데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으니까 그냥 가는 거죠.
아, 아, 그게 또 시인이니까 또 가능한 거죠, 또. 그죠?
음, 근데 시인들이 무슨 저기 나는 참 딱하게 생각하는데 가이드가 끌고 다니는 여행으로 어디 쭉 다니고 그래서 또 그것도 뭐 어디 봤다고 막 시를 쓴 걸 보면 뻔히 눈에 보이는데, 그래서 나는 여행이라고 하는 게
음, 네. <laughs> 아, 네. 네.
그 자기 내면을 다시 다른 장소, 다른 시간에서 다시 만나는 그런 일이다 한다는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사실은 그렇게 자유여행을 다니려면 언어로부터 좀 자유로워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언어를 잘 못하고 교수님은 영어를 잘하시니까 그런데 그 여- 언어를 잘 못하니까 할 수 없이 이렇게 가이드 따라다니고 그러는 것도 있, 있어요.
뭐, 에, <laughs> 그 뭐, 좀 어려운 사정이죠. 예.
네네. 아무튼 부럽습니다.
아, 이거 뭐 부러워할 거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 그 다음에 내가 관심이 있는 일은 여기, 여기 이 책이 하나 있구나.
네. 네.
에, 이걸 하나 좀 설명하고 싶은데, 중세 사상가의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라고 있어요.
네. 음. 네네.
음, 이게 마이스터 에크하르트의 영성사상이라는 책인데, 이게 서강대 교수였던 길희성 교수가 이 쓴 책인데, 내가 정년하고 나서 제일 마음에 드는 책이 이 책입니다.
영성 사상이라고 돼 있네요? 네네. 네. 아, 거기 중에서 이렇게 마음에 드는 한 구절만 좀 이렇게 알려주세요. 읽어주세요.
음, 그, 그 구절을 꼭 읽는다는 건, 뭐, 구절이야 많죠.
멋진 목소리로. 음, 그치.
어, 제일 중요한 에, 내용은, 음, 그, 어, 피조물이라고 하는 게, 이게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는 토마스 아퀴나스하고 비슷한 시기에 에, 중세에 그 독일의 토마스 아퀴나스는 프랑스에서 있었고, 이게 독일의 그 <clears throat> 수도원장이었습니다.
네. 음, 네. 음,
근데 나중에 이 양반이 사실은 그때 당시에는 가톨릭 교회에서 파문을 당했는데, 음, 모든 존재에는 신성이 있다, 뭐 하는 이런 거죠.
네. 아, 아까 말씀하신 거랑 또 일맥상통하네요?
음, 그러니까 그런 내 생각을 확고하게 만들어준 그런 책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하느님은 저 위에 있고 인간은 이 아래에 있어서 하느님에게 맨날 어, 기도를 해서 기도와 무슨 희생과 어, 헌신, 음, 이런 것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된다고 가르쳤고 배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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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도 그렇게 합니다만은, 어, 근데 에크하르트의 사상은 사실은 하느님이 피조물을 만든 것은 하느님의 말하자면, 어, 그, 어, 뿌리가 뻗어나가서, 어, 가지가 뻗고 잎이 하고, 어, 돋고, 어, 꽃이 피는 것처럼, 어, 출산이라는 것이죠.
예, 예. 네. 음,
피조물을 만든 것은 하느님이 그런 내가 혹은, 음, 이정현 씨가 애를 낳았어요. 그럼 애는 내 일부인 겁니다.
음,
그러면 나와 똑같은, 에, 말하자면, 에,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죠.
음.
그러니까 피조물도 하느님의 에, 신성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잘못 생각하면 그게 이제 애니미즘처럼 그러면 피조물도 숭배하는 하느님이 신이냐?
음, 음. 아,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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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신성을 나누어 가졌다는 말이지.
음. 아, 그렇지. 저마다, 저마다, 각자마다의 신, 네.
에, 그게 그 피조물이 신이니까 거기다 피조물에다 대고 기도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말하면 그 에크하르트의 사상은 사실은 동양적인 뭐 거의 불교적인 사상하고도 좀 통할 수가 있고 그래요.
저마다의 신성이 있다. 음. 그러네요. 예. 동양적인 불교 사상이 내 안에 그 불성이 있다. 그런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내 안에 신성이 있다.
음, 음.
뭐 다 통하는 것 같은데요. 또 이런 너무 또 어려운 얘기만 하면 많은 독자들이 어 이거 너무 어렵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교수님네 여기가 연구실이죠?
아, 예.
그래서 방배동에 이런 연구실이 있다는 게 너무 좀 부럽기도 한데요.
<laughs> 아, 이게 정년하고 나서 에, 거의 매일 나오죠.
일, 일주일에 몇 번 나오세요?
이게 우리 집 가까운 동네라서 이게 나와서 그냥 혼자 혼자 놀아요.
매일? 아, 그 아침마다 출근하세요?
예.
그 몇 시에 퇴근하세요?
출근 퇴근은 없고 그 전, 저녁 먹을 때 들어가고 그러죠.
아, 자유롭게. <laughs> 그래도 이렇게 자기만의 공간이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해요, 그죠?
예. 예, 글쎄. 근데 이제 이것도 그 어떻게 보면 좀 사치지요.
아, <laughs>
그 <laughs> 근데 집에서 나오고 싶어서 근데 전에 그 구상 선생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 네.
생전에 시인 구상 씨가 에, 그 양반 이제 여의도 아파트에 살았는데 다른 아파트를 하나 빌려가지고 거기 이제 서재 삼아 아침에 매일 출퇴근을 했대요.
네. 음, 음, 네. 어, 네. 네.
그랬더니 그 <clears throat> 경비 아저씨가 아이고 신성같이 사십니다 그러더래요.
아, 아.
그랬더니 그 양반 대답이 예, 여보시 내가 신선이 아니라 오리요 그랬대.
<laughs>
그게 이제 물 위에는 가만히 떠 있으니까 어, 물, 물 속에서 발은 불쌍하게 움직여야 되는가.
음, 발을 막 이렇게 저니까. <laughs> 어,
어, 이게, 이게 이제 그 머릿속은 항상 뭔가 좀 움직이고 있어야죠.
아, 음, 음,
논리적이고 사색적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이, 이 공간에 나와서 앉아 있는 거죠.
네. 네.
이게 음,
아무튼 뭐, 이런 데 와서 또 집필도 하시고, 또 사색도 하시고, 또 충전도 하시고, 또 그거로 인해서 또 시집도 꾸준하게 내시고 이러시는 조창환 교수님 멋지십니다.
음. 아, 예.
<laughs> 네, 이렇게 오늘, 음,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음, 예.
앞으로 또 바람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더 좋은 시를 쓰는 걸까요, 교수님?
어, 그렇죠. 그 나는 제일 딱한 사람이 난 나이 들었으니까 인생을 관조한다 뭐 이런 사람.
네.
그 왜 관조를 해요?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죽을 때까지 에, 이런 문학적 에, 창작의 고통 속에서 헤매다가 그리고 죽어야죠.
네. 네.
그러니까 에, 그래서 보면 알거든요.
아. 음.
이건 흐렁흐렁, 아, 이게, 이게 편안하게 일기처럼 쓴 시인지 아니면 저 사람이 정신적으로 정말 고투를 하고 부딪혀가면서 쓴 것인지는 보면 안단 말이죠.
음. 고뇌하고. 음. 음. 근데 우리 아까 교수님께서 진짜 말씀하셨듯이 물고기가 그냥 물에서 살면 편안한데 <laughs> 물 위에서 튀는 바람에 튈 때는 숨이 순간 멈추는 거잖아요.
그래서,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숨을 쉬니까 순간 음, 멈추고선 하다가 딱 다시 내려가듯이 그 표현이 정말 너무너무 멋지고 좋았어요.
예, 음, 예, <laughs> 예, 예,
<laughs> 비유법으로 너무 잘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물고기에 태어나는 그런 고통을 느끼면서 또 시를 쓰면서 이렇게 함께 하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그, 그런데 이제 제일 중요한 말은 어, 안고숙이란 말이 있어요.
네. 음.
눈은 높은데 손은 얕다고.
음.
이 능력이 다야죠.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생각이고 그런 시선은 갖겠다는 거고 그게 그 결과물이 제대로 될지는 그건 남들이 판단을 해줘야죠.
<laughs> 아, 그런 게 중요한 거죠. 아, 네, 과정들이 너무 아름다운 거잖아요.
그렇겠죠.
<laughs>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 예, 고맙습니다.
네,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네, 예, 예.
감사합니다.